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찬송가 438장, 찬송가 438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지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132편에서 134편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32편에서 134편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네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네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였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소생을 네 왕위에 둘지라.
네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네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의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새벽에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사람은 누구나 복을 누리며 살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건강의 복도 누리고 싶고, 또 물질의 복도 누리고 싶고, 또 자녀의 복도 누리고 싶고, 하지만 세상도 다 그것을 쫓아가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만 주시는 그러한 참된 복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그 복은 여러분 세상이 주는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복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바로 그 복을 노래하고 있는 시편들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 제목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누릴 수 있는 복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오늘 그것을 우리 각 시편에서 한 가지씩 좀 찾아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 132편에서 우리에게 말하는 하나님의 축복은 어떤 것일까요? 자, 시편 132편은 저자는 누구인지는 명확하진 않지만 분명한 것은 다윗의 신앙을 기억하면서 아마도 하나님의 그 임재와 언약을 붙들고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쓴 노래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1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바쳤던 그의 수고와 헌신을 기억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다윗이 하나님께 어떻게 헌신했었느냐? 2절 말씀해 보니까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3절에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자, 보십시오. 다윗이 지금 자기 집에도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 집에도 안 들어간대요. 그리고 잠도 자지 않겠다라고 지금 결심하고 있거든요. 근데 왜 이러한 결심을 지금 다윗이 하고 있느냐? 5절입니다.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다윗이 왜 이렇게 결심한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있었던 그 언약궤, 그 언약궤가 있는 성막을 찾겠다는 결단이 이 다윗에게 있었던 거죠. 그리고 다윗이 정말로 그 언약궤를 나중에는 이 다윗성으로 옮겨오게 되는 그 일을 감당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났는데 보니까 자기가 사는 집은 너무나 화려한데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는 성막으로 되어 있으니까 너무나 초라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로 결단한 그런 모습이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다윗이 직접 짓도록 허락하지는 않으셨지만 하나님이 그 다윗의 마음을 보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어하는 그 다윗의 마음, 성막을 찾고 싶어했던 그 다윗의 마음을 아셨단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 다윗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그 마음. 성전을 얼마나 멋지게 짓느냐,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우와, 성전 너무 멋있어요 하는 그런 것을 바라보고 짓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임재가 거하시는 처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이기 때문에 가장 멋있게 지어드리고 싶었던 그 바로 다윗의 마음. 여러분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그 처소를 찾기 위해서 집도 안 들어가고 잠도 안 자고 오직 자신의 삶 전체를 그 성막을 찾는 일에 헌신하겠다, 그런 결단이 지금 다윗에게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여기서 축복의 의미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하나님이 임재하심 그 자체가 바로 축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임재하심이 여러분 우리에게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려야 될 축복이 바로 이거 아닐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거. 우리가 아까 찬양으로 고백했던 것처럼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느 곳도 다 하늘나라가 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것을 철저하게 경험했거든요. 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자신의 인생이 얼마나 비참하게 됐었는지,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자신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그는 뼈저리게 여러분 경험했던 것이 이 다윗의 삶 아닙니까? 그래서 그의 인생 가운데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다. 하나님의 임재가 축복이다. 이것을 경험했던 겁니다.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러한 다윗의 결단이요, 단지 그 다윗의 결단으로만, 개인적인 결단으로만 끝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그 다윗의 마음을 통해서 결국은 이스라엘 전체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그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시는 거예요. 6절 말씀을 볼게요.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함을 들었더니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여러분 이제는요 다윗이 아니라 뭘로 바뀌는 거예요? 우리가로 바뀌는 겁니다. 우리가로. 그러니까 다윗 한 사람의 헌신이 이제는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만드는 그 축복의 길이 되었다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한 사람의 헌신이 여러분들의 가정을, 또 여러분들이 속한 공동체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만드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헌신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저희 가정이 그랬잖아요. 저희 어머니의 그 믿음의 헌신이 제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만들었고 또 아버지를 경험하게 만들었고 이제는 또 더 나아가 제 동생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아직은 만나지 못했지만, 왜냐? 저도 지금 이제 그 일에 동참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자, 계속해서 6절 말씀을 볼게요. 다윗에서 이제는 다윗이에서 이제는 우리가로 바뀌죠. 그러면서 그것이, 그러니까 성막이 에브라다에 있다함을 들었대요. 근데 여러분, 사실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언약궤를 어디에서 찾아왔습니까? 기럇 여아림에서 여러분 이 언약궤를 옮겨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 말씀 그대로 읽으면, 아니 에브라다에서 이것을 찾아왔다고? 사실 에브라다는 또 베들레헴의 옛 지명 이름 아닙니까? 베들레헴에서 이거를 찾아왔다고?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 번역은 오늘 이 6절 말씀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거든요. 법궤가 있다는 말을 에브라다에서 들었다. 그러니까 법궤가 있다는 말을 에브라다에서 들었다라는 거예요. 법궤가 어디에 있다라고 하는 그 소문을 이 에브라다에서 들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어디에서 찾냐면 나무밭에서 찾습니다. 여러분, 원래 이 기럇 여아림이라고 하는 이 지명 자체가 그 의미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숲의 성읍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 시인은 그곳을 어디로 표현하냐면 나무밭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여러분, 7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여러분, 결국 복은 여기에 있는 겁니다. 뭐냐? 언약궤를 찾았다는 그 사실 자체보다 그들이 그 앞에, 언약궤를 찾은 그 언약궤 앞에 엎드려 예배했다는 거. 다시 말해서 여러분, 예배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직접 경험하는 것이 우리에게 진짜 축복이라는 거예요. 때문에 여러분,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예배는요, 단지 우리가 어떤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드리는 그러한 시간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그 임재를 맛보고 또 그것을 누리는 시간이 뭐예요? 예배인 거예요, 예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우리가 예배하는 이 자리야말로 하나님의 임재의 축복을 누리는 가장 복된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시간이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의 시간인 거예요.
자, 계속해서 여러분 이들이 이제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8절 말씀해 보니까 여호와여 일어나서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이 예배 가운데 충만하게 거하시기를 지금 간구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실 수 있도록 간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9절 말씀입니다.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게 되니까 제사장들이요, 거룩함으로 변화됩니다. 거룩함의 그 옷을 입게 되는 거예요. 성도들은요, 어떻게 됩니까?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되는 겁니다. 임재의 복은요, 결국은 공동체를 거룩하게 만들고 또한 기쁨으로 충만하게 만들다라는 거죠. 10절 말씀해 보니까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하나님의 임재의 축복이 이제는요, 한 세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윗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윗 언약을 따라 그의 후손들에게까지 이 축복이 쭉 이어지기를 지금 간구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가 개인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 한가운데 임하실 때에 그것이야말로 정말 이 공동체가 누리는 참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임재를 사모하고 또 예배하며 기쁨과 거룩으로 반응할 때 그 축복은 우리 다음 세대까지, 우리의 자녀들까지 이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 두 번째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복은 무엇일까요? 우리 시편 133편으로 넘어가서 133편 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33편 1절 말씀입니다. 시작. 보라, 형제가. 여러분, 이 시편 133편은 다윗이 직접 기록한 노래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이스라엘을 이제 하나로 다 통일하고 예루살렘에서 온 백성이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때, 그 성전으로 올라가며 예배할 때 노래가 불려졌던 노래가 오늘 이 시편이라고 보는 학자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이들이 사이가 좋은 게 좋다라는 정도의 이야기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온 공동체가 하나가 되어서 온 공동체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바로 이 모습, 그것이 얼마나 복된가를 지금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누리는 두 번째 누릴 복이 무엇이냐? 바로 연합의 축복이라는 겁니다. 연합의 복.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상처가 어디에서 올까요? 사실 가까운 사람 사이에서 이게 오거든요. 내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이 상처를 받는 게 제일 큰 상처로 다가오게 됩니다. 가족 간의 다툼, 또 성도 간의 오해와 그 갈등들, 직장이나 공동체 안에서의 이 분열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를 가장 아프게 만든단 말이에요. 교회를 떠나는 이유가 다른 게 아닙니다. 결국 이 갈등의 문제들 때문에 교회를 떠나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일이라고. 왜냐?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계속해서 2절과 3절 말씀에 그 연합의 모습을 두 가지 그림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먼저 2절 말씀을 보십시오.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린 같고. 여러분, 한번 이 모습을 그림으로 상상해 보십시오. 아론은요, 제사장이거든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그 사역자가 지금 기름 부음을 받을 때에 그 거룩한 기름이 머리에서 수염으로, 또 수염에서 옷깃으로 흘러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즉 연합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제사장의 이 기름 부음 받은 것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그 거룩한 은혜가 흘러넘치게 하는 그러한 통로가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교회가 연합할 때 이 하나님의 은혜가 이 교회에만 머물지 아니하고 세상 가운데로 흘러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또 계속해서 3절 말씀을 보십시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도다. 여러분, 이 헐몬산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높은 산이거든요. 그리고 그 이슬이 풍성하게 내려서 온 산과 들을 적시게 한다라는 거예요. 즉 연합이라고 하는 것은 메마른 땅에 내리는 이슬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생명과 새 힘을 공급하시는 그러한 축복이라는 거죠. 그리고 3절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형제가 연합할 때에, 우리가 다 연합할 때에 그 자리에 하나님은 복을 명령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명령하신다라는 거예요. 즉 선택적인 것이 아니라 반드시 반드시 임하게 되는 축복이라는 거죠. 그 복은 단순한 번영이 아니라 여러분 영원한 생명, 곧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영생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 안에, 또 우리의 가정 안에, 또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 안에 저는 이 연합의 축복이 넘쳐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분열시키려고 하고 악인은 틈타서 우리를 갈라놓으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이 연합을 통해서 거룩한 기름 같은 그 은혜와 또 헐몬의 이슬 같은 이 생명의 축복을 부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연합의 자리가 바로 하나님이 복을 명령하시는 그러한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이 연합의 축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복은 무엇일까요? 우리 134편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보라, 밤에 여호와의 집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러분, 시편 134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의 맨 마지막 결론과 같은 노래이거든요. 그러니까 순례자들이 길고 그 험한 여정을 이제는 끝내고 그들이 성전에 도착하게 되었을 때 마지막으로 마무리로 부른 노래가 바로 이 찬양의 노래입니다. 134편. 여러분, 너무나 은혜스러운 찬양의 말씀이죠. 여기 보니까 밤에 여호와의 집에 서 있는 여호와의 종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아마도 성전에서 밤낮으로 섬기는 이 레위인들과 또 제사장들을 가리키는 말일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낮이든 밤이든, 밤이든 낮이든, 피곤할 때든 기쁠 때든 그들은 쉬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송축하고 있다라는 것. 여러분, 이것이 참된 복이라는 거예요. 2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손을 드는 건 여러분 항복과 그 고백의 표시이죠. 즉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송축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3절 말씀을 보십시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여러분, 성도의 송축은 위로부터 다시 응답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때에 하나님은 하늘로부터 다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복은요, 단순히 물질이나 건강의 복을 넘어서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께서 친히 내려주시는 바로 영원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례자의 노래가 마지막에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무엇이냐? 하나님의 백성이 누리는 가장 큰 축복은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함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예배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임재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예배하는 그 공동체 안에 또 연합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마침내 그 예배 자체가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새벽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 이 사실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예배의 복을 여러분들의 가정과 또 삶 가운데 이 예배의 축복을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세 가지 축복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의 축복, 연합의 축복, 또 예배의 축복을 여러분 날마다 누리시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주님의 임재를 정말 우리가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축복임을 늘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작은 헌신이 가정과 또 교회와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선하고 아름답다 하셨사오니 우리 교회와 가정 안에 갈등이 사라지게 하시고 헐몬의 이슬과 같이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주님의 그 복을 풍성히 누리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예배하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임을 말씀을 통하여 알게 하셨사오니 낮이나 밤이나 내가 기쁠 때나 어려울 때나 항상 주님을 찬양하며 송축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공동체와 가정과 다음 세대 위에 하나님의 임재의 복과 연합의 복과 예배의 복이 가득히 임하게 하여 주시고, 그 복이 대대손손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예물을 축복하여 주시고 정말 이 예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손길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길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